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자, 몇 분이죠? 오십삼 분.
오십삼 분.
네, 오십삼 분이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얼굴이 좀 부담스러운 친구들은 이렇게 예, 마스크를 써주고. 네.
저 컴퓨터라서 캠을 못 켜요.
음.
알겠어. 괜찮아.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시작할까요?
시작하시죠.
자, 하나, 둘, 셋. 안녕, 얘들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어, 우리 운산고등학교 이 학년 체육 수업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아마 다른 과목들은 대부분이 수행평가를 이 기간 동안 진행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 체육교과에서는 수행평가도 같이 하기 때문에 어, 이걸 그냥 밀어놓고 내가 출석하면 그만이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 수행평가니까 그리고 내 건강을 위해서 꾸준히 성실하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면서 수행평가에 대한 고민도 생겼어요. 이 등교하지 않는 기간이 너무 길어졌을 때 그 평가가 너무 짧은 기간 안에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그런 고민이 있었고요. 그래서 타바타도 그렇고 이론 수업도 수행평가랑 연결이 되게 구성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이론 수업 같은 경우는 저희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학생들에게 영상 자료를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교육부 지침상 온라인 기간 동안에 한 걸 다시 다뤄주면 그걸 수행평가에 반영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다시 등교 계약을 하면 학생들에게 좀 짚어주고 어, 이것을 논술형 평가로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홈트레이닝 중에 이 타바타라는 이 운동을 어, 여러분들 했으면 좋겠다. 이십 초 동안 고강도로 운동하고 십 초 휴식하는 방식으로 계속 순환하면서 고강도의 운동을 어, 하는 방식인데, 그럼 우리 타바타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구글 클래스룸에 들어가서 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
보면은 두 가지 게시물이 올라왔을 거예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실천하는 거, 그다음에 이론 수업이 있어요. 이론 영상이 계속 나갈 텐데 보고 그만두는 영상이 아니라 나중에 논술 수행평가에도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어, 유심히 보고 글쓰기 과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설문지 안에 영상을 시청하고 물음에 답하시오. 지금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있는 사람 질문해도 돼요.
아, 그 구글 클래스룸에 가면은 과제 두 가지가 나와 있어. 하고 두 시 오십 분까지 다시 들어오면 돼.
그 고교 학점제로 인해서 체육 수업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수업 시간이 한정돼 있어서 그 두 반이 동시에 나와서 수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걸 블럭 타임제로 해서 두 시간이 들어가요. 그래서 김민철 쌤이랑 저랑은 그 두 반을 가지고 수업을 운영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운산고등학교 체육쌤들입니다. 자, 온라인 수업에서 열심히 활동합시다. 온라인 수업에서 만나요. 제발. 제가 열심히 만들었어요. 어때요? 괜찮아요? <laughs> 애들 뭐, 뭐 평소처럼 이렇게 잘생겼어요. 그러죠 뭐. <laughs> 애들 이렇게 사십 명 응답했어요. 이거를 이렇게 스프레드시트로 바꾸잖아요. 바꾸면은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서 보거든요. 쌤 왜 이리 큐티 뽀짝 러블리해요? 쌤은 다 좋은데 딱 하나만 고쳐주세요. 제 심장. <laughs> 너무 웃겨요. 잘 부탁드려요. 재밌어요. 아, 또 이렇게 나왔네요. 이게 이런 반응이 제일 주된 반응이에요. 그죠? <laughs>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얘들아, 우리 또 어, 오십삼 분 되면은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글쓰기 과제 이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실천 과제 하나, 이렇게 두 가지 과제들, 요거 하나 요거 하나를 어, 오늘 완수를 하셔야지 출석 인정도 되고 수행평가 점수랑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절대 누락하지 않도록 다 촬영을 해서 오늘 내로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쌤, 쌤, 쌤 침대에서 해도 돼요?
어, 어, 침대에서 해도 괜찮긴 한데,
저 방이 좁아가지고 카메라에 찍히려면 침대에서 해야 돼요.
어, 그래, 그렇게 하면 돼.
선생님 소리 지르면서 해도 돼요?
어, 그거 완전 좋아하지. 진짜 미친 듯이 해야 돼. 미친 듯이 이십 초. 그거 하면.
저 소리 지르면서 할게요.
오케이.
네.
소리 지르는지 볼 거야.
네, 안녕히 계세요.
어, 선생님들 설명 끝났고요. 클래스룸으로 가서 두 가지 과제 꼭 했으면 좋겠어요. 학생들이 이제 집에서 하다 보면 재밌는 장면들도 많이 나와요. 그러면 뭐 수업 외적인 얘기도 하면서 좀 이렇게 친근해질 수 있게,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인상적이다, 파이팅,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코멘트를 한 명 한 명 남겨주는데요. 뭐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애도 있고 답, 답이 없는 애들이 많, 많이 있기도 한데, 그냥 이렇게 하면서 어, 애들 이름도 익히고 피드백도 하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오프라인으로 체육 수업 했을 때보다 온라인으로 하니까 그 학생 한 명 한 명 이렇게 과제를 저희가 볼 수가 있잖아요. 운동장이나 체육관에서 하면 한 명 한 명의 수행을 관찰하기가 사실 힘든데, 이렇게 영상을 제출받는 식으로 해서 한 명 한 명을 유심히 볼 수 있는 부분이 온라인 수업의 좀 이점인 것 같아요.
체육 수업 시간이 사실 모여서 하는 걸 이 온라인 수업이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당연히 모여서 하는 활동들이 이 협력적인 부분에서도 우리가 어, 이끌어낼 수 있는 부분도 많고 아이들한테 교육적으로도 더 좋은 방법이긴 한데 그 짧은 시간 안에 모든 아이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관찰해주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영상을 올리고 그 영상으로 내가 해줄 이야기들을 해주고 이런 과정이 오히려 온라인 수업에서는 조금 더 얘와 내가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만큼은 온라인 수업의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온라인 수업 반대했거든요. 저는 모르니까 실체를. 근데 배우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꼭 되게 고도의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인 장치가 필요한 게 아니라 되게 노력으로 다들.
일단 정답은 없는 것 같고 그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모두가 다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이 과정에서 아이들을 좀 더 성장시킬 수 있는 어떤 미션을 만들어내는 것, 도움이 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가는 것이 어, 저희들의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고.